안녕하십니까. 미학적 사진학교 황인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예술에서 사용되는 색구성법을 중심으로 해서 색구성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고 여러분들의 사진에 적용시켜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주 쓰고 있는 것 중에 유사색 구성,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죠. 유사색 구성은 색상환에서 아까 뭐라고 했어요? 나란히 있는 그 옆에 있는 것을 사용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파랑과 녹색 또는 주황 또는 노랑 이 계열을 반대 계열 부분을 두 개를 섞으면 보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색 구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한쪽만 사용을 하면 이걸 유사색 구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사색 색상 사이에는 색조 대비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명도라든지 채도가 그 같은 다른 요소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충분하게 대비를 만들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여기서 대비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래서 은은한 사진을 뭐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같은 유사색으로 가져오시면 은은한 느낌의 그 사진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유사색 구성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렌지를 중심으로 <coughs> 오렌지 옐로우를 중심으로 오렌지, 옐로우 이 계열을 쓰면 이게 유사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쌍을 이루고 있는 거죠. 쌍을 많이 사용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사진에 있어서 유사색으로 활용할 것인지 아니면 보색으로 활용할 것인지, 이건 색상환표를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사진에서 표현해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가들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네 작품이 나와 있죠. 자주 소개시켜 드리는 수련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 기본적으로 파랑하고 녹색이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그 뭐랄까 명암 색조 대비가 거의 없죠. 뭐 이렇게 보색 대비라든지 이런 대비가 없이 전체적으로 차분한 느낌이 들어가는데, 결과적으로 녹색 중에 명도 대비를 시켜가지고 또는 채도 대비와 명도 대비를 같이 시켜가지고 어떤 건 진하게 어떤 건 밝게 이런 식으로 하면서 거기에 입체감을 표현을 했죠. 그래서 다리 밑에 그늘 부분의 푸른색 부분과 빛을 받고 있는 부분의 연두색 부분, 그 다음에 숲을 이루고 있는 녹색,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색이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이걸 이제 우리가 유사 대비의 모본다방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으실 땐 좀 임팩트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부드러운 형태의 느낌이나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것을 우리가 파인 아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형태로 유사색을 사용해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은요, 수련 시리즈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모든 종류가 노랑, 녹색하고 파란색, 다음에 보라색 계열이 잠깐 섞여 있죠. 그래서 색으로 보면 파랑, 녹색, 보라가 유사색으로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물론 여기 빨간색이 들어가 있긴 있는데 꽃에 사용된 빨간색은 이거는 이제 지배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배색이라는 건 뭐냐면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색을 지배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지배색이 아니고 여기서는 어떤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빨간색을 사용했기 때문에 유사색에 같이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게 이제 면적이 넓거나 했을 때는 보색이 되겠지만 지금은 유사색 대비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빈센트 반 고흐의 꽃 그림이에요. 그래서 주로 보시면 노랑하고 녹색, 제가 옆에 표를 갖다 놨죠. 노랑하고 녹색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런데 검은색으로 뭘 한 거죠? 윤곽을 그린 거죠. 그래서 임팩트가 있게끔 뽑아낸 거예요. 왜냐하면 노란색하고 검은색의 또 명도 차이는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용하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유사색 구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유사색 구성이죠. 모네의 작품 중에 하나인데 겨울 센강의 일몰이라는 그 작품이죠. 여기에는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어요? 주로 빨간색, 그 다음에 오렌지색, 그리고 검은색으로 전체적인 형태의 윤곽을 잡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부분인데요. 제가 이제 마스터카드의 그 심볼을 하나 가져왔는데, 보시면 어때요? 노란색 계열과 붉은색 계열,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거죠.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놓은 것 중에 하나를 골라보니까 이렇게 이제 유사색으로 계열화되어 있는 것들이 좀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석양 무렵에 그 강가에 비쳐 있는 노을, 그리고 배를 타고 있는 분이 붉은색 우산이라 그래요. 양산이라 그러나 저걸 쓰고 있는 모습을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한 거죠. 지나갈 때. 오른쪽 사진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이제 검은색 부분은 전체적으로 윤곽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사한 형태로도 사진 촬영을 하시면 독특한 형태의 느낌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인식하시고, 뷰파인더를 바라봤을 때 어떻게 이질적인 색을 걸러내고 유사한 색끼리 구성을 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기본적으로 보색 구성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보색은요, 색상환이 서로 반대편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란히 놓잖아요. 반대편에 있는 걸 같이 나란히 갖다 놓으면은 강한 대조와 아주 임팩트가 생겨요. 효과가 확 생깁니다. 과도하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그림이 좀 조잡해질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강조하는 데는 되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주된 색상, 그 중에 주된 색상을 어떤 걸로 할 것이며 어떤 색상으로 강조색을 쓸 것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죠. 보색에 대한 부분들을 반고흐는 어떻게 활용을 했냐 그러면 주색을 주홍색으로 잡고 임팩트를 주는 강조색을 파랑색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색상의 반대편에, 색상환의 반대편에 있는 보색 구성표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고흐의 해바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주색인 해바라기의 주홍색 부분과 베이스, 바닥 부분을 차지하고 배경이 되고 있는 부분을 푸른색으로 처리했죠. 그래서 이 해바라기, 반고흐의 해바라기는 되게 유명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오렌지색을 보완하려고 보색을 갖다 쓴 거죠. 그래서 반대편에 있는 색을 배경으로 사용해서 보다 더 해바라기가 도드라지고 임팩트 있게끔 보여지도록 사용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마스터들, 유명 화가들의 대가들의 작품을 보면서 내 사진에 어떻게 응용시킬 것인지, 어떻게 갖다 사용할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여러분들의 사진 실력을 부쩍 올리는 방법 중 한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주홍색하고 파란색 보색의 다른 예입니다. 다른 예인데 이 경우는 두 색상 모두 상대적으로 강해요. 그래서 어떤 것이 주의를 끄는 역할을 할 것인지 경쟁하고 긴장을 만들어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저 뒤에 있는 파란색을 흐리게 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노란색의 나무가 강조가 되겠죠. 자, 그렇게 이렇게 경쟁 관계를 만들어 가지고 임팩트를, 긴장을 만들어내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진에 사용되고 있는 그림에 사용된 색상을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 역시 주홍과 파랑을 중심으로 해서 그 사이에 유사색들을 사용을 하고 있죠. 요 두 가지 색이 대비를 이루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보색 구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은 이제 지난번에도 소개를 한번 해드렸던 존 싱어 사전트의 그 어부 여인이죠. 어부 여인의 그림인데요. 자, 파랑색의 물결하고요. 다음에 햇살에 비춰져 있는 그림자인 주홍색의 부분 자체를 보색 구성을 한 거예요. 물론 여기서 주색은 뭐죠? 파란색이죠. 파란색을 주색 구성을 하고 어부 여인의 베지색 의상과 그 다음에 햇살에 비쳐들고 있는 물가에 그 부분을 주황으로 처리해서 보완한 거죠. 그래서 보색을 대비하면서 임팩트를 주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 사용색은 파랑과 역시 주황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외 나가서 건물 찍어 놓는 사진들 보면 저렇게 색으로 가둬놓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미니멀하게끔 컬러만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인데, 저렇게 건물을 찍었을 때도 어떤 색을 주색으로 갖다 쓸 것인지를 한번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이 구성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사진 구성 능력이 훨씬 더 발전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차일드 핸섬의 바위 그림 있죠. 자, 보색이 되게 정교하게 사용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엄청난 브러쉬 작업을 한 건데요. 오른쪽으로 브러쉬를 하다가 왼쪽으로 브러쉬를 하면서 역방향 브러쉬 작업을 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 뒤틀린 색상과 명도 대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위 자체가 갖고 있는 질감, 파도의 질감 자체가 독특하게 살아나고 있죠. 물론 저는 그림을 전공하지는 않았고요. 사진을 가지고 그림을 통해서 사진에 어떻게 접목시킬 것인지를 고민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개인적인 바라봄 자체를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제가 요번 편에 사용된 사진은 대부분 미얀마에서 촬영된 사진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굉장히 수줍어하고 있는 맑은 표정의 아주머니와 과일가게 아주머니죠. 뒤에 있는 녹색의 과일, 그 다음에 아주머니의 의상색, 손톱색, 이게 어우러지면서 보색의 대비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배경색은 녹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색은 이 아주머니의 웜 톤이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쿨 톤과 웜 톤, 톤으로 얘기하면 대비를 이루고 있고요. 반대쪽 사진도 숲길을 걸어오는 미얀마 아가씨인데요. 치마에서 오는 그 핑크 계열과 그 다음에 뒷배경이 되고 있는 숲의 녹색 계열이 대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색은 여러분들이 잘 찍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항상 익숙하게 장미꽃을 바라보면 이파리와 꽃잎 간의 관계를 염두에 두신다 그러면 보색 구성은 충분히 잘 하실 수 있는데, 이걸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또는 면적의 부분을 어떻게 배치시킬 것인지 이것 조금 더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셔야 될 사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우리가 분할 보색 구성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겠어요. 그래서 분할 보색 구성이라는 것 자체는 기본 색상과 두 가지 보조 색상을 사용한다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보색하고 비슷하지만 보색에 딱 있는 게 아니라 보색을 중심으로 바로 주변색을 쓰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색을 쓰시면 대조와 우리가 말하는 보색관념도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분할 보색인데 그 대신 색이 풍부해지죠. 단순한 게 아니라 색을 되게 풍부히 갖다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분할 보색 구성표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모네의 작품을 가지고 분할 구성의 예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는데요. 우리 주변에 여러분들이 이제 상표라든지 흔하게 이렇게 주변에 있는 것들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잘 활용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한번 바라보시면 그 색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잡으실 수 있고 그 색의 개념을 여러분들의 사진에 바로 적용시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모네의 작품입니다. 오렌지, 녹색, 블루를 쓰고 있죠. 그래서 집에 오렌지와 그 다음에 숲의 그린과 물의 블루 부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색상 하나로 보면 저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제가 오른쪽에 갖다 놓은 거는 기본적으로 자료를 갖다 놨지만 의상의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저렇게 우리가 말하는 분할 대비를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분할 보색 대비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넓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썼던 같은 사진인데 방향을 달리 하니까 스님의 가사 부분과 물의 푸른색 부분, 그리고 배의 녹색 부분, 멀리서 물결에 비춰들어온 녹색 부분이 역시 우리가 분할 보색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른쪽 사진의 농부 부분도 보면 전체적으로 푸른 하늘하고 볕단의 색깔이 이제 보색을 이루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모자 부분과 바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분에 색이 별도로 또 들어가서 분할 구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중색 구성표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삼중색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실생활에서도 이 삼중색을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간 배경 앞에 노란색 치마와 남색의 셔츠, 그 다음에 베이지색의 모자, 들고 있는 손가방은 민트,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색상한 삼중색 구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색상 안에서 삼각형을 그려서 이걸 돌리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돌리셔가지고 그 반대편 그 뭐라 그럴까요? 삼각형을 이루는 형태의 색상을 끌어다 쓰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하네스 베르메르의 그 그림이죠. 주색이 우리가 앞치마라고 할 수 있는 푸른색 부분과 그 다음에 상의에 해당되는 노란색 부분 자체, 그 다음에 들고 있는 볼의 그 볼하고 그 주전자 부분이 이 주홍색, 치마 주홍색, 바닥 주홍색 해가지고 이 색상환으로 봤을 땐 주홍과 그 다음에 파랑과 노랑이 이렇게 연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이제 그 메인색을 하나 쓰시고 보조색을 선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딱 삼각형이 떨어지면 그렇게 구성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림을 그릴 때는 색상을 생각하고 그릴 수 있지만, 사진은 우리가 실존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프레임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유사한 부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십사라는 의미에서 제가 요하네스 베르메르의 그림을 잠깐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럼 이걸 사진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통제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제가 이제 이것도 역시 미얀마에서 찍어놓은 사진인데요. 통제를 하는 거죠. 붉은색의 가림막 자체, 붉은색 옷을 입은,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푸른색 막, 녹색의 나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제 배치를 시켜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인물 사진도 그냥 아무나 찍자 그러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그분의 어떤 인상에서 풍기는 그런 내적 느낌이라든지 이랬을 때 다가가서 촬영을 허가를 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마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늘색 셔츠와 붉은색 계열, 그 다음에 녹색의 두건을 이렇게 두르고 있어가지고 제가 가서 찍자고 얘기를 했는데 되게 맑은 그런 웃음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그 행복한 느낌이 우러난 분이라서 다가가서 찍자 그랬어요. 그럴 때 이제 저를 어떻게 이제 구축을 하느냐, 또 어떤 식의 의상을 입고 있을 때 다가가서 찍자 그러느냐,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색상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 이제 우리가 말한 이중 보색 구성이나 요것과 이렇게 엄밀히 확 나누기가 좀 어정쩡해서 이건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사각 구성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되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색이 네 가지 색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컨트롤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어요. 부분적으로 어떻게 배치시킬 것이냐, 이건 여러분들이 프레임 워킹 자체를 되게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진에 있어서 프레임 구성을 할 때 기본적으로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배치를 시키고 어떤 면적을 차지하게 할 것인지를 좀 고민하는 하면서 촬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소개를 드리는데, 어쨌든 이렇게 반대편 두색 두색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색 두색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형태로 구축을 할 것이냐. 크게 나누면 이제 보색 대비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보색은 이제 단순하게 두색 또는 3색이 이렇게 배치가 되지만 이 경우에는 4색에서 5색이 배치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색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유명 화가들의 그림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3색을 쓰거나 4색을 씁니다. 이상은 넘어가질 않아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나머지 중간에 대한 색, 무채색이라고 얘기하는 흰색, 검정색, 회색은 제외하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고흐의 해바라기를 보셨는데 노란색 계열, 주황색 계열 하나와 배경에 푸른색 계열 두 색을 썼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색상을 구성을 하는데 색이 많다 그래가지고 그 느낌이 아름다워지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색을 줄이되 임팩트를 어떻게 주느냐, 또는 어떤 느낌을 들어가게끔 계층화시키느냐, 이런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샘플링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페어 샘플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홍과 빨강, 파랑과 녹색이 한 쌍을 이룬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노랑과 바이올렛이라고 하는 보라, 그 다음에 녹색, 빨간색, 이렇게 이제 쌍을 이루기 때문에 이 쌍을 이용해서 보통 의상 디자이너들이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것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 구성을 할 때 이러이러한 색상이 들어왔을 땐 셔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십사라는 측면에서 제가 샘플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포플러 그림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주황색이 오른쪽 구석에 주황색 부분이 있죠. 그 위에 전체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건 노란색입니다. 그 다음에 가로수를 차지하고 있는 포플러 나무를 차지하고 있는 녹색 부분, 그 다음에 그 나무의 기둥에 해당되는 자주색. 이게 이제 직사각형으로 여러분들이 연결하시면 딱 맞는 형태의 사중색 구성표가 됩니다. 물론 자주색은 상당히 약하고 녹색은 되게 강하고요. 노란색과 주황색을 주로 어떤 색으로 썼느냐 그러면 보조 색상으로 많이 사용된 것 같아요. 이게 분위기 형태로 노란색이 공간 안에, 즉 빈 공간 안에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는 부분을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황, 노랑은 보조적인 부분이고 포플러 나무이기 때문에 주로 녹색과 그 나무를 상징하는 자주색을 주로 메인으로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중 구조 구성표다. 구성에 의한 방법이다. 이렇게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바라기인데요. 반 고흐의 그림에서 꽃의 노란색, 그 다음에 꽃병의 녹색, 벽의 청록색, 책상의 칙칙한 주황색에서 이렇게 사색 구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색 구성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는 순간 카메라의 뷰파인더 안에 네 가지 색 이상이 안 들어오게끔 여러분들이 어떻게 컨트롤할 것이냐, 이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는 과제라고 생각해서 이 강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입니다. 네 가지 색을 적절하게 한정되게끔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색이 안 들어오게끔 프레임 구성을 하는 거죠. 오른쪽에 그 미얀마 아가씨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린 계열과 옐로우 계열, 골드 컬러죠. 금색. 그 다음에 이제 위에 핑크색, 분홍색의, 핑크색 계열의 옷, 그 다음에 푸른색, 하늘색 계열의 지붕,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 색을 써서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우리가 말하는 단색 색 구성이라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색 색 구성이라는 것 자체는 뭐라 그럴까요? 하나의 색을 활용하더라도 채도라든지 명도를 이용해 가지고 하나의 색을 좀 이렇게 레이어 처리한다 그럴까요? 다양하게 좀 그라데이션 처리를 하는데, 이 여러 가지 색상의 구조를 안 하고 한 가지 색으로만 표현을 하면 예제 사진처럼 이런 형태의 되게 심플한 형태의 미니멀한 느낌의 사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색을 잘 사용하시면, 물론 이제 계조의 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는 부분이고요. 이것을 잘 활용했던 화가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모네의 작품이죠, 역시. 이제 세느강의 그 아침 또는 안개 낀 세느강 뭐 이런 식의 부분인데, 이 보시면은 거의 같은 색 계열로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 톤이다. 그럼 파란 톤을 가지고 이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사진에 적용시키는 거. 대표적으로 오른쪽은 사진입니다. 사진인데 칼라를 보면 기본적으로 같은 계열의 소위 얘기해서 청록의 색을 주로 활용해 가지고 전체적인 형태의 단일 색 구성을 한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노란색과 이제 그 원숭이의 그 노란색 갈기 부분 자체가 들어오면서 같은 계조의 색상이고요. 오른쪽에 여인의 사진은 벽의 모습과 여인이 옷에 검정 흰색은 무채색으로 본다 그랬으니까 귀걸이의 골드 칼라, 그 다음에 가슴에 있는 문양, 이 배경, 뒷배경의 문양과 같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해서 단일 색상 구조의 개념을 구성을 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형태로 색 구성의 팔레트를 어떤 식으로 팔레트를 만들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뷰파인더를 들여다보셨을 때 색을 통제하는 능력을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